안녕하세요. 자진방아입니다. 오늘은 전투경찰 캐릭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경찰이 다른 캐릭터보다 방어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반 이상을 막아주죠. 그래서 좋은 고개 방패다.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괜찮은 캐릭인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게 스킬이, 액티브 스킬이 이제 방패를 던져서 상대를 스턴을 거는 건데, 자, 스턴을 걸어야 되는데 점프해서 걸 수가 없다. 아유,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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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자, <laughs> 방금 성공했죠? 방패 던지면 바로 <laughs> 바로 이렇게 돼요. 내가 갑바 더 세. 난 기본이 방패야. 너는 스킬이지만. 짭경찰 안 돼요, 저한테. 전투특공대? 자, 또 조지러 갑시다. 일로와. 맞췄는데? 아, 뒤로 갔네. <laughs> 다 후드로 패면 돼요, 이렇게. 저 에너지 먹자. 나 피 좀 줘, 피. 아주 막강하죠? 자, 갑시다. 다시 갑시다. 애들 저기 많죠? 뒤로 돌아서, 자, MVP 패주고. 어디 가니? 일로와. 아유, 아프다. 그래서 자꾸 죽었죠? 아, 저 투명인간 캐릭터가 좀 숨으면 빠르기 때문에 쫓아가다가 지금 오히려 당했죠. 먹을 거니? 잡고요, 이렇게. 일로와.
기본 갑바가 있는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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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순간이동했죠? 아, 순간이동이래. 아, 투명인간 진짜. 걸리면 죽었네. 아, 아파. 죽는다, 진짜. 어? 안 맞았어? 맞췄잖아. 맞췄는데, 그래. 이거 먹어주고요. 네가 맞았네? 일로와. 아이고, 아프다. 죽는다. <laughs> 오케이. 이렇게 첫판 가뿐하게 이겨주고요. 광고. 아이고, 광고. 광고 꺼주고요. 뭐야, 뭐야, 뭐야. 다시 갑시다. 방패를 잘 던져야 돼요. 이거 생각보다 이상하게 나가네. 쟤 또 있다, 또 있다. 일로와. 일로와. 방패 맞췄죠? 방금 안 보이는 상태에서도 일로와. 아, 이제 올라가면 안 되겠다. 저거 하나 잡자고. 따라가면 안 되겠죠? 잡아주고요. 어딨어? 일로와. 이렇게 잡아주고. 2, 1. 아, 일로와. 이게 한테 맞기 시작하면, 전투경찰한테 맞기 시작하면 정신을 못 차려요, 사람이. 약간 스턴 비슷하게 걸리기 때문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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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프다. 지금 개피죠? 또 숨은 것 같은데? 아니구나. 저기 있다. 투명인간 저기 있고요. 저 조지러 갑니다, 저거.
잡아주고, 저 뒤에, 뒤에, 뒤에. 이 토르비욘 잡아줍시다. 토르비욘 포탑쟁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걸 저걸 돈다고? 일로와. 3, 2, 1. 아프죠? 일로와. 내가 아플 것 같아? 맞았다. 나이스. 일로와. 미스 걸린다고? 일로와. 그냥 패야지, 그러면. 말 안 듣는 사람은 패야 돼요, 이렇게. 일로와. 뒤에 뭐 때렸는데? 아파, 아파, 아파. 오케이. <laughs> 이렇게 가까이 다가와서 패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 캐릭터가 그 날파리한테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맞았나? 안 맞았죠? 그냥 패요. 광선검으로. 와, 아프다, 이거. 되게 아픈데? 방금 불타버렸죠? 아, 저 지속딜이 방어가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방어력이. 아, 이게 지속딜이 약하구나, 이 캐릭이. 치명적이다. 그래서 체력 낮은데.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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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아, 몇 명이 오는 거야. 네, 이런 식이죠. 그래서 구석에서 한 놈씩 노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오픈된 곳에서 이렇게 다가가 죽기 딱 좋죠. 자, 여기 숨어 있었죠? 일로와. 일로와. 자, 잡아주고 숨었다가 때렸죠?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욕심이 가했다.
자, 다시 조지러 갑니다. 지금 동점인데 이거 집중 안 하면 이거 져요, 이거. 아이고. 빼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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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지. 일로 오겠죠? 일로 안 오네. 아이고, 얘들아. 더 이상 죽으면 안 된다. 어어? 일로와. 어? 방패를 못 던지네? 아파, 아파, 아파. 맞았죠? 오케이! 역전했다. 좋아요. 이거 너무 긴장되는데, 게임이? 이 캐릭터 너무 빡세요. 너무 빡세서, 어이구. 자, 이거 나오죠? 맞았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내가 잡은 게 아니네. 아, 이렇게 전투경찰 플레이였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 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